경기가 어려워서 그런 거다. <laughs> 그걸 기억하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음, 먼로철화 너무너무 어, 수형도 예쁘고요. 어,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사이즈는 어, 묵은둥이고요. 한 십육 센티미터, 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주 따글따글 어, 예쁘게 제가 잘 키워놨어요. 자, 먼로철화는 가격 어, 십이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 아이고야. 예, 잠깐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안 했네. 스노우 엘리아라는 애예요. 이게 스노우 엘리 아니라는 건데요. 요거 색깔 들면 되게 예쁘거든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그래, 그리고 아우, 진짜 먼로철화 이쁘다. 음, 제가 키웠지만 이쁘네요. 자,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 음, 붉은 끝동 철화 대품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쌩얼과 철화가 아주 아주 예쁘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음, 통판에서 위로 올라간 거예요. 어, 이렇게 지금 뒤에 보시면 어, 통판으로 돼갖고 위에서 이렇게 갈라진 거죠. 어, 이렇게. 에오니엄은 여러분 좀 추위에 약해요. 이파리가 얇잖아요. 그래서 어, 영하 삼 도가 아니고 영 도 밑으로는 조금 안 내려가게 좀 키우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자, 붉은 끝동 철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음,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 붉은 끝동 철화. 자, 이렇게 붉은 끝동 철화는요, 가격 어, 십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도 좀 이렇게 사이즈가 있는 거는 지금 두 개뿐이 없네요, 여러분. 이렇게 어, 예쁩니다. 어. 아, 진짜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 어, 저거 이거 진짜 이렇게 붉은 끝동 철화도 예쁘지만 음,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예쁘지만 이 멀로가 지금 보시면은 어, 쌩얼과 철화가 막 쌩얼과 철화 같이 있으면서 탁탁탁탁 터지면서 쌩얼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음. 자, 여러분 오늘 조금 풀려요. 어, 오늘이 어제가 좀 추웠고 오늘 새벽에 추웠고 어, 날씨가 좀 풀리니까 어, 그래도 조금 음, 기지개 좀 펴시고요. 어, 그리고 그 혈관 질환 있, 있으신 분들은 어, 건강 자만하지 마시고 건강 지금 조심하셔야 돼요. 혈관 터지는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막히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어, 조심하시고 꼭 모자 쓰고 다니세요. 모자. 음, 몸을 따뜻하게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저는 어, 조금 더 있다가 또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